아, 네모자. 아, 네모자. 아, 네모자. 아, 이 임포스, 임포스터네? 아, 첫판 임포스터? 이거 손풀기 되나? 오, 두 명! 와, 도규 나이스! 와, 직접 자기가 신고했네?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찍었어. 와. 시민이니까 빨리 킥해야 돼. 어, 내 정체를 봤으니까. 이번 판 이길 것 같냐고요? 그럼요! 시민 세 명이 죽었는데요. 일단은 이번 판은 알리바이 만들어. 뿅! 전등 고치기? 아, 본인이 고치셨네? 굳이 안 고쳤어도 되긴 했겠는데. 나 오는 거를 그걸로 오해했나 보다. Vital 보고 계시네. Vital 너무 오래 보면은 통신기기 한번, 어? 뭐야? 보러 죽었네? 경크예요? 일단 저 제가 본 건 vital 계시던 보라님 있었고, 아까 에요? 주황이 전기 키던데, 민파 한시였고, 노랑님 지금 씨씨에 계시고. 근데 지금 여섯 명이라 경크가 애매해서 흰주 중에 달아야 할 것 같긴 한데, 저는 주황이랑 겹쳐서 쉴드 안 쳤는데요? 동선이 겹친 건데? 전기 킨 게 주황이었고 여섯 명일 때 경크 터뜨리는 게 더 위험하죠. 이거 똑똑히 봤어도 킬 잘못 내면 끝나서, 저는 제가 마지막에 vital 나올 때 본 건 흰보가 같이 던 vital이라. 흰님 이건 맞죠? 아, 주황을 달아야 되나? 어제 소신하자 했으니까. 아, 소신하자 했는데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자, 저 미션 하는 걸 보러 오겠죠? 오케이, 나이스 하고요.
나이스 하고요. 동선 안 걸린 것 같고. 전기? 팔십 초인데 어떡하죠? vital 제일 가까운 노랑 의심이고, 희는 주황 잡았고, 어 스킵하거나 노랑 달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스킵하고 천천히 해. 우진아, 스킵하고 천천히 해. 하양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? 하양을 죽이, 죽이고, 아 미션 게이지 많이 없어졌네? 자, 어떻게 해야 할까? 어떻게 해야 할까? 어떻게 해야 할까? 전기를 일단 꺼보자. 우진아, 천천히 하자. 음, 하양을 죽여야 되고, 잠깐만, 일단 전기 고치러 가봐. 전기 왜 이렇게 안 고치시지? 이거 vital 보고 계실 거거든요? 그래서 만약에 vital 안 보네? 하양만 미션 남은 것 같은데. 지방 걸어, 지방 걸어. 다 절로 가네? 하양 어디 갔어? 하양 미션 중인 것 같다. 아, 이거 사람들 위치를 모르겠다. 맵을 한번 볼 걸 그랬나? 하양 죽여야지. 하양 죽여야지. 우진아, 우진아, 하양 죽여야 돼! 오케이, 나이스하다. 우진아, 집안. 우진아, 집안 나이스하다. 십 초, 십 초, 십 초. 아, 안 돼, 안 돼. 사무실 들어가지 마. 사무실 들어가지 마. 당신 사무실 들어가지 마. 오케이! 나! 와, 눈물 난다. 와, 손 떨려. 와, 거기서 집안 안 가고, 와, 이 맛에 하는구나, 임포스터. 너무 곤란해, 너무 곤란해, 너무 힘들어. 곤란해, 너무 곤란해, 너무 곤란해, 너무 힘들어. 곤란해, 너무 곤란해, 너무 곤란해, 너무 힘들어.